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지혜를 주신 후에 마침 그 지혜를 시험해보는 사건이 하나 생겼습니다. 창녀가 둘이 있었는데 하나가 아기를 낳고 삼 일 뒤에 다른 창녀가 아기를 낳았습니다. 어느 날 한 여자가 밤에 뒹굴며 자다가 그만 그 아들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러자 건너편에 있는 여자의 아기를 자기 옆에 갖다 놓고 죽은 아기는 건너편 방에 갖다 놓았습니다. 이 둘 사이에 시비가 생겼습니다. 산 아기는 제 것이고 죽은 아기는 상대방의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솔로몬 왕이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건 도저히 판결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도 본 사람이 없고 그 두 사람만 아는데 그 아기를 분별하는 것도 두 사람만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이 지혜를 냈습니다. 칼을 가져오라고 하고 산 아기를 반 잘라 나눠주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산 아기의 진짜 어머니는 아기를 제발 죽이지 말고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 라고 했고, 죽은 아기의 어머니는 잘 됐다고 했습니다. 참 공평하며 네 것도 못 되고 내 것도 못 되고 잘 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판결이 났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다윗 왕이 마귀를 승리하는 주님의 그림자라면 솔로몬 왕은 재림하시는 영광의 주님의 그림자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타나서 자기도 믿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온 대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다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주님, 나는 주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나는 귀신 쫓아냈습니다. 나는 이적을 행했습니다. 권능을 행했습니다. 하면서 전부 자기가 잘 믿었다고 자랑합니다. 그런 것처럼 주님 앞에 나타나서 자기도 믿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이제 두 가지 믿음이 구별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자, 다시 솔로몬의 판결 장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까 그 두 창녀, 두 여자의 말은 똑같았습니다. 둘 다 산 아기는 내 것이고 죽은 아기는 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가지고는 도저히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솔로몬은 참사랑을 시험해 본 것입니다. 아기를 반으로 나눠주라고 했을 때 한 여자는 자기 아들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주여, 주여, 죽이지 마십시오. 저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말은 똑같지만 하나는 마음에 사랑이 있었고 하나는 마음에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 차이입니다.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에 세상 사람들이 다 자기도 예수를 믿었다고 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다고 합니다. 성경 가지고 설교한 것을 가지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어느 날 제가 여러분 중에 귀신 쫓아낸 사람 손들어 보십시오 라고 하니까 한 사람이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그 사람은 전도사인데 나중에 복음을 풀고 나니까 자기도 구원 받았다고 하더니 그만 어디로 갔는지 없어졌어요. 그런 식으로 귀신 쫓아낸 사람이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다. 이적도 행하고 안수도 행했다고 합니다. 요즘 안수로 병 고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것을 입으로 자랑하고 자기도 믿었다고 주의 이름으로 행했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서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전혀 느끼는 것이 없으면 참으로 주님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사랑이 없으면 그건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겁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그 사랑은 결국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어집니다. 아, 참으로 감사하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은 사람됨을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받았네. 야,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구나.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옳은 사람이 됐구나 하는 사랑에 대한 강한 체험입니다. 믿기는 믿어도 머리로만 믿으면 감사가 없고 영으로 양심 속에 믿어지면 감사함이 있는 겁니다. 그게 계시의 믿음입니다. 성경책과 찬송가를 가지고 교회에 다닌다고 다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을 붙들고 물어보면 안 믿는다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습니다. 계시의 믿음이냐, 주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깨닫고 감사함으로 믿는 믿음이냐, 아니면 그냥 지식적으로만 아는 믿음이냐, 거기에 차이가 있는 겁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서 오래 가면 그 사랑이 식어집니다. 마음에서 그 사랑이 식어지고 그러면 또 율법 세계로 들어갑니다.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알게 될 문제입니다. 우선은 구원을 받고 주님이 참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이 감사하고 나 같은 이 흉악한 죄인이 천당에 가게 되었으니 이 얼마나 고마운지, 하는 그 감사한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생명이 있는 믿음이냐, 생명이 없는 믿음이냐는 거기에 차이가 있습니다. 사랑은 곧 생명이니까요.